자, 이제 진짜 Window Builder로 이제 만들 건데 여기 Basic 찍으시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New 가서 New에서 쭉 내려오시면 Other라고 있어요. Other 누르시고요. Other 누르고 들어오면 여러분이 Window Builder가 잘 설치가 됐으면 맨 밑으로 내려오시면 밑에서 세 번째 Window Builder라는 메뉴가 생겼어요. 생겼어요?
예.
네, 이거 없으면 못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여시고 이 중에 Swing Designer라는 애가 있어요. Swing Designer를 여시면 여기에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JFrame이나 JDialog 뭐 이런 애들이 있으면 돼요. 자, 여기 JPanel, JFrame, JDialog. 그 다음에 요거 Application Window 뭐 요런 애들이 있으면 돼요. 자, 저희는 이 Application Window를 가지고 일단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Application Window를 가지고 만들 건데 요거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Next 누르시면 요렇게 뭐 빨간 게 하나 올라와요. 여기 이름 없어서 그렇거든요. 여기에다가 저희는 my 어, first app 이라고 할게요. My first app. 자, 그리고 finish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쭉 뭔가 만듭니다. 됐나요? 여기 보면 뭔지 잘 모르겠지만 뭔가 코드를 잔뜩 만들었어요. 그죠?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건 얘가 돌아가는지 봐야 되잖아요. 그죠? 얘가 돌아가는지 봐야 되니까 일단 run을 하나 시키세요. Run을 뿅 시키면 이 옆에 이렇게 올라오면 돼요. 이렇게 올라오면 일단은 정상 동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지만 프레임은 적어도 만들어져요. 그죠? 여기까지 돼요? 혹시 문제 있는 사람이요?
Wizard부터 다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잠시만요. 자, 어쨌건 실행되는 거 확인되면 이제 얘 돌아간다는 얘기거든요. 자, 돌아가면 이제 일단 그게 먼저 확인돼야 돼요. 돌아가지도 않는데 뭐 해봐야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죠? 자, 돌아가는 거 확인한 다음에 여기 디자인이라는 데로 가세요. 여기 소스 밑에 디자인이라고 있어요. 아, 이게 이십일에서 안 돌아가네요. 어? 돌아가는데? 잠시만요. 자, 지금 저희 버전 이십일이다 보니까 이게 지금 안 된다는 메시지 나오니까요. 요런 경우가 뜨면 뭐 자바를 다시 깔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어, 같이 여기 가서 처리할게요. 자, 일단 프로젝트 찍으시고요. 오른쪽 버튼, 그 다음에 여기 어, build path 그리고 config build path에 가서요. 여기 라이브러리가 지금 현재 이십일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 edit로 간 다음에 여기 이십일로 되어 있는 애를 저희가 여기 십칠 버전으로 하면 얘가 이제 십칠 버전용 컴파일러로 이제 컴파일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가능한 상태가 되니까 finish 누르시고 apply and close 하시고 여기 보이던 창은 닫고요. 다시 선택하시고 그리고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니, 라이브러리.
그죠? 어쨌건 올라만 오면 되니까 아, 요렇게 저희가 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다 이제 문제 없죠?
예?
다 해결됐죠? 어, 예, 다들 당황하지 마시고 하시면 돼요. 그죠? 별거 아니에요. 그냥 이게 가끔 얘네가 그러니까 Window Builder나 이런 애들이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아직 안 해서 그래요. 그래서 그럼 또 한참 있으면 또 바꿔, 바꿔놔요. 그러면 이제 다시 사용 가능하거든요. 자, 요렇게 있는데 저희가 이제 하는 일은 뭐냐면 여기에 있는 이- 여기 팔레트라는 데 있는 이런 여러 가지 tool들 있죠. 이게 저희가 아까 봤던 component라는 애들인데 걔네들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동작을 할 거예요. 자, 그 중에 일단 얘를 찍었더니 여기를 찍었더니 여기도 프레임이라는 애가 잡히고요. 요 아래를 보면 요 아래가 이 프레임에 맞춰서 속성창이 올라와요. 일단 이렇게 한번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는 여기 가운데 있는 얘를 찍으면 얘를 찍으면 여기가 get content pane이라는 애를 선택할 거고 요 아래는 어 모양이 좀 달라져요. 아까 이 위를 찍었을 때하고 요 아래를 찍었을 때가 모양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할 수 있는 속성이 다르다는 거예요. 요걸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윈도우 프로그램 할 때는 내가 그때그때 할 수 있는 속성이 따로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프레임 자체를 찍으시고요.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타이틀이라고 있어요. 저희가 아까 줬던 set title. 그래서 이게 나의 첫 번째 어플이라고 이렇게 주시고 엔터를 빵 누르면 그 글자가 여기 나타나요. 적어도 타이틀은 준 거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하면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될까요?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전히 얘가 이쪽에 뜨잖아요. 그러니까 불편하잖아요. 불편하면 여러분도 아마 이쪽 구석 위쪽에 뜰 거예요. 그죠? 디폴트로. 그러면 저희가 소스로 가서요. 이건 여기서 고칠 수는 없고요. 소스에 가서 지금 소스에 가서 이렇게 봤더니 my first 어플이라는 데 봤더니 여기 window라는 애가 있고 window frame에 뭐 set visible 뭐 이렇게 넣는 부분이 있어요.
뭐 다른 부분을 봐도 되는데 어쨌건 이 부분이 뭐 그런 걸 고치는 부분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에다가 아, 그냥 따라서 치는 거죠. 그냥 처음엔 잘 모르면 window frame에 set, set location을 할 건데 어쨌건 그 좌표를 넣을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로케이션 할 건데 여러분이 주고 싶은 적당한 위치 주시면 돼요. 전 아까 얼마였지? 이천오백에 사백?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주고 다시 실행을 하면 잘 뜨죠. 그죠? 예, 저는 여기에 띄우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면 되고요. 얘는 중간중간에 보면 이런 거 있죠. 우리 종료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들어가 있고 여러분이 넣은 코드가 얘가 이렇게 알아서 여기다 코딩을 잘 넣어줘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라고 보시고, 자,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여기에다 버튼을 배치하고 싶어요. 그래서 쭉 찾아보니까 쭉 찾아보니까 버튼이라는 애가 딱 있어요. 잘 보세요. 자, 버튼이라는 애를 들고 일로 왔어요. 일로 왔더니 좀 이상해요. 그죠? 여기가 여기가 뭔가 나눠져 있는데 이게 동서남북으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저희가 얘기하는 레이아웃이에요. 레이아웃이라는 애가 이렇게 돼 있어서 여러분이 버튼을 뭐 아무 생각 없이 여기다 놓잖아요. 버튼이 여기에 이제 등장을 해요. 이 역시 여러분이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싶으면 얘를 찍어도 되고요. 여기에 있는 얘, 이 버튼이라는 거 찍고 del 키 누르면 없앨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아, 그럼 뭐지? 요건 뭐지? 라고 해서 여기를 찍고 이 옆을 보면 레이아웃이라는 게 있어요. 레이아웃. 요거. 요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 레이아웃을 여러분이 눌러서 여기 보면 여러 개가 있는데 이번에 flow layout이라는 걸 누르잖아요. Flow layout이라는 걸 누르면 여러분들이 여기 버튼을 와서 여기에다 어딘가에 여러분이 그냥 놓으면 얘는 이 위에 그냥 붙어버려요. 아까 전에 제가 프레임에다가 그냥 붙였을 때 flow layout이라는 거 잡은 다음에 붙인 거거든요. 걔처럼 얘는 무조건 여기 붙어버려요. 그 지금 이 상태도 여러분이 뭘 못하냐면 얘를 일로 당겨올 방법이 없어요. 이거 끌어다가 당길 방법이 없어요, 이게. 그러면 뭐하러 지유아이를 하느냐 뭐 이럴 수 있거든요. 사실 그 지금 저희가 IntelliJ로 하면 좋은데 IntelliJ를 안 쓰는 이유가 IntelliJ에서는 Visual Builder가 제대로 지원이 안 돼요. 걔가 하는 builder가 있긴 한데 걔가 이 absolute, 그러니까 이 레이아웃 없이 쓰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무조건 이 레이아웃 이 규칙을 이해한 다음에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려워서 이런 거는 이제 못 쓰거든요, 사실은. 자, 근데 저희가 이제 가능한 건 이제 이거 찍으시고요. 여기 누르시고 여기에 보면 맨 위에 absolute layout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 누르시고 여러분이 버튼 찍으시고 이제 오면 여러분이 아무 위치나 이동하실 수 있어요. 이 세상에 이거 이상 편한 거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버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원하는 애로 만들 수 있고요. 아까 전에 있던 그 버튼은 크기도 조절 안 되는데 얘는 크기도 우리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요. 크기, 위치 이런 걸 다 조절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자바에서 이거 텍스트로 이렇게 하려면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은 누구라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까지 할 수 있죠? 자, 저희가 어, 하나 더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사실 이거 띄워봐야, 띄워봐야, 여기 이게 백날 눌러봐야 이거 아무 짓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우리가 뭐냐면 디자인하는 거예요, 디자인. 저희 화면에 대한 디자인을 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백날 눌러봐야 얘는 아무 소용도 없고요. 뭐 예를 들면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뭐 text field를 넣었어. Text field를 넣으면 text field가 나타나서 여러분이 뭔가 넣을 수는 있지만 누르면 이걸 갖고 와서 뭘 한다든지 이런 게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벤트 처리를 하는 걸 여러분이 따로 또 좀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GUI 프로그램은 두 파트예요. 지금처럼 뭔가 여러분이 component를 배치하고 모양을 꾸미는 일 하나랑요. 이거 눌렀을 때 동작하는 일 하나가 더 있어요. 자, 근데 오늘 원래 한 삼, 사 주쯤 돼야 이벤트 배우는데 이벤트 하나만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버튼 찍으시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 내려오시면 Add Event Handler라고 있어요. Add Event Handler. 그러니까 저 버튼 가지고 할 수 있는 이벤트가 이렇게 많아요. 그 중에 저희는 액션이라고 해서 버튼을 눌렀을 때 하는 동작을 할 거예요. 그 중에 action performed라는 애를 걸면 여기에 해당되는 위치로 이렇게 쑥 들어와요. 원래는 이거 하시려면 여러분이 action listener에 액션 이벤트 뭐 이런 거 되게 복잡한 거 알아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하고요. 지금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제일 간단한 거, 여러분들 출력하는 거 할 수 있잖아요. sysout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클릭 이라고 이렇게 하는 애를 했다 치자고요.
자, 그리고 얘를 띄우고요. 여러분이 여기를 누르면 여기에 콘솔 창에 클릭이라고 나오죠.
클릭 클릭 클릭.
그죠? 아, 여러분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벤트를 여러분이 처음으로 이제 시도해 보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다시 가고 싶어요. 근데 그냥 이거 봐가지고는 이게 버튼 두 번째가 어디고 뭐 어디다 넣어야 될지 잘 몰라요. 그죠? 그래서 tool을 잘 쓰셔야 되는데 여기 디자인에 와서 두 번째 거 누르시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다시 Add Event Handler 와서 동일한 action perform을 누르면 얘가 다시 Go 버튼에서 할 수 있는 위치로 이렇게 들어와요. 자, 요번에는 요번에는 좀 다른 걸 하나 해볼게요. 요번에는 저희가 지유아이니까 지유아이에 출력을 할 거예요. 그래서 JOption이라고 넣을 건데 JOP 정도 쓰시고요. 컨트롤 space 누르면 JOptionPane이라는 걸 보여줘요. 찾으셨어요? 찾았어요? 요거 누르시고요. 그리고 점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show라고 하면 얘가 이제 보여줄 수 있는 여러 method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confirm, 확인받는 애고요. 그 다음에 뭐 input 받는 애도 있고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저희는 여기다가 message dialog라는 애를 부를 거예요. 그 MSG 정도, 엠에스에스까지 넣으시고 엔터 누르면 얘가 얘 부모가 누구야? 라고 해서 component인데 parent component가 누군지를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 object로 메시지를 넣으래요. 부모가 누군지 모르니까 우린 그냥 일단 null이라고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가서는 object 메시지로는 어, 자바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넣었어요. 자, 요렇게 하고 나면 이건 단순하게 메시지만 하나 찍는 건데 여러분이 run을 하시고요. 요거 누르면 여전히 클릭이고요. 이제 요거 누르면 이쪽에 이렇게 자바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팝업창이 하나 올라와요. 그리고 OK 누르면 여기 닫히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 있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아까 전에 뭐라고 올라왔었냐면 여기 보면 component인데 parent component를 넣으래요. 그러면 얘가 누구를 기준으로 올라올 거냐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 위쪽에 잘 보면 위쪽에 잘 보면 아, 이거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여기 이 클래스 안에 멤버로 JFrame이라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이 프레임은 아무나 접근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프레임을 가져다가 아무것도 없는 null이 아니라 나는 프레임에, 프레임을 기준으로 해서 얘를 띄울 거야 라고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프레임을 띄워놓은 상태니까. 그래서 얘를 띄우시고 이제 요거를 누르시면 여기에 이제 얘가 올라와요. 여기 한 복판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실 것들이 이런 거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이벤트는 어떻게 처리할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거의 의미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지라는 걸 이제 하나씩 배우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어, 할 건데, 어, 사실 저희가 지금 하는 요 내용들이 교재가 따로 있지 않아서 음, 여러분 수업 시간 잘 보고 배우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 하는 대로 해보시고 연습하시고 이렇게 해서 어, 하나씩 찾아보시면서 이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한 거 잠깐만 책 보면서 잠깐만 좀 정리를 할게요. 자, 저희가 지금 프레임을 만드는데 이렇게 어, JFrame으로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어, 상속을 받아서 만들기도 해요. 근데 지금 저희는 이런 두 방법 말고요. 그냥 그 tool 가지고 이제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메인 위치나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이 이제 확인하시면 되는데, 아, 요것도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아까 전에 여기 my frame이라는 애가 있었잖아요. 우리 my frame을 요 my 요 안에다가 my frame 안에다가 저희가 같이 넣었는데 얘가 굳이 굳이 여기 위치하지 않죠. 사실 위치 안 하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이 my frame은 클래스일 뿐이거든요. 그리고 이 클래스를 호출할 때는 basic에서 할게요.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이렇게 아예 메인이라는 걸 따로 만들고요. 여기다가 우리 아까 메인까지 다 긁어 왔으니까 이렇게 긁어오면 어쨌건 내가 어디가 됐건 얘만 부르면 뭐래요? 여기 있는 클래스의 생성자를 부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그 하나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로 있는 게 더 정상이에요. 이렇게 따로 놓고 얘를 누르면 언제라도 이렇게 불러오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그 내용이 여기에 있는 내용이에요. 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한 클래스 안에 이렇게 넣어도 되고 클래스를 따로 뽑아도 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메인의 위치들은 보시면 되고 이런 component 붙이는 건 이제 저희가 따로 할 거고요. 레이아웃 잡는 것도 따로 할 거예요. 그리고 저희 닫는 기능은 아까 수업 시간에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저희가 깊게는 안 배울 거고요. 레이아웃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제 컨테이너가 있으면 여기에다가 배치하는 기능이에요. 근데 그 중에 flow layout은 순서대로 여기 뒤에 갖다 붙는 게 flow layout이고요. Border layout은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붙이는 거예요. Grid layout은 이렇게 격자로 해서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다음 card layout은 앞뒤로 이렇게 갖다 붙여요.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이거 쓰셔야 되는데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이 이해를 하고 여기다가 모양을 적절하게 배치를 하는 게 아까 얘기했듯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absolute 그 레이아웃 가지고 그냥 할 거예요. 그러면 세상 없이 편하거든요. 저희는 기능에 집중할 거예요. 디자인은 그냥 여러분이 그걸 이용해서 그냥 하는 걸로 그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애들은 다 이제 필요 없어졌고요. 이게 이렇게 있다가도 이렇게 있는, 이렇게 바뀌는 게 레이아웃 매니저에서 바뀌는 건데, 이제 그런 건 이제 저희는 이제 신경 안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저희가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배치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그냥 지금 저희 배운 absolute layout을 하면 얼마든지 그냥 금방금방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런 것들도 그냥 넘어가요. 자, 맨 마지막에 원래 자바에서는 배치 관리자 없이 하려면 레이아웃에 null이라는 걸 넣거든요. null이라는 걸 넣어서 사람이 직접 크기랑 이런 걸 다 조절하면서 이제 하는데 이거를 저희에서는 absolute layout이라는 이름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이아웃 없이 여러분이 직접 크기하고 위치를 잡아가면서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component를 만드는 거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부터 저희가 이제 조금 더 본격적으로 component 하나씩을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뭐 checkbox는 어떻게 쓰는지, 뭐 리스트는 어떻게 쓰는지 해서 그런 것들을 합쳐서 나중에 커다란 프로젝트 하나를 만들 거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저희가 어쨌건 성공적으로 이렇게 프레임 올렸고요. 디자인하는 거 해서 여러분이 임의로 배치하는 것까지 이제 익히시면 이제 되는 거고요. 여기에다 모양을 만들고 이놈하고 요놈하고가 연관을 어떻게 시킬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차차 여러분이 배우시면 그러면 뭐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뭐 어렵지 않게 GUI 여러분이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오늘은 뭐 요 정도까지 진행을 하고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